지금 3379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는 어림잡아서 아마 3279개가 다 이벤트 신청이실 거예요. 쩐다. <gasps> 철호. 안녕하세요 여러분, 띠미입니다. 제가 이제 씻고 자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이제 7월 18일이더라고요. 언제 이렇게 됐지? 시간 되게 빠르다. 네, 그래서 이벤트 날이 마감이 돼서 10만 구독자 기념 이벤트 당첨자를 뽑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저에게 편지를 쓰시거나 아니면 뭐 자기를 뽑아야 하는 이유를 적으셔도 절대 절대 뭐 뽑는 기준이 달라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맨 처음부터. 그런데 자기를 뽑아야 하는 이유가 아니어더라도 되게 응원글도 같이 쓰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하나하나씩 다 읽어본 다음에 후딱 당첨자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선물! 여러분들이 제가 막 선물 1번, 2번, 3번, 4번, 5번, 뭐 1번은 화장품, 2번은 뭐 이렇게 말했잖아요. 선물을 딱 하나, 뭐 1번 뭐 이렇게 보낸다는 게 아니고 그 5가지를 다 보낸다는 겁니다. 알겠죠? 왜 이런 사진을 보내시는 거죠? <laughs> 깜짝 놀랐네요. 아, 이런 착한 사람들. 내가 편지 쓰지 말라 그랬잖아. 아, 대박. 아, 큰일 났다. 나 울면 진짜 계속 우는데. 아, 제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군요. 어떡하지? 눈물이 안 멈춰. 아, 사나이도 울지 않는다. 세상에. 아, 내일 눈 엄청 붓겠네. 얼굴에 피곤함이 묻은 거야? 아니면 울어서 이런 거야? <gasps> 여러분, 저 분명히 1시 몇 분에 촬영했던 것 같은데 지금 벌써 4시예요. 메일을 다 읽었습니다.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읽었어요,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들 날 울렸어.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몰랐네요. 또 울 것 같아. 아, 어떡해. 이것도 어떻게 편집해? 아, 마주봤냐 바바리 치와와.
자, 그러면 자꾸 울 것 같아. 아니야, 됐어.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첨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주소가 다 나와있기 때문에 컴퓨터 화면을 못 보여주는 점 이해 부탁드려요. 자, 갑니다! 이 몇 페이지인지도 모르겠고요. 자, 오렌지님 축하드립니다. 당첨! 자, 그리고 세종특별시에 사시는 양수빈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대구에 사시는 김지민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저랑 이름이 비슷하시네요. 우리 경상남도 창원에 사시는 강다혜님 당첨되셨습니다. 여진님 당첨되셨습니다. 근데 번호를 안 적으셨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메일로 번호 보내주세요. 축하드려요. 자, 5분 남았어요, 여러분. 우리 경북 포항시에 사시는 김태영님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해요. 이제 4분밖에 남지 않았군요, 여러분. 심장이 떨리십니까? <laughs> 아, 순서도 완전 뒤로 좀 가서. 아차. 이분 되셨네? 노원구에 사시는 서성찬님 당첨되셨습니다. 좀 많이 뒤로 가야겠어요. 청주시에 사시는 양이고1월이님 축하합니다. 우리 인천 계양구에 사시는 코대츠님 당첨되셨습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인천 서구 당하동에 사시는 킴4151541님 당첨되셨습니다. 편지 내용에는 한 번도 당첨되신 적이 없다 그랬는데 이렇게 당첨되셨네요. 축하해요. 우리 당첨되신 오렌지님, 양수빈님, 김지민님, 강다혜님, 여진님, 김태영님, 서성찬님, 양이고일호님, 코데츠님, 그리고 킴41515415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분들께는 문자 메시지를 드릴게요. 당첨되셨다고. 그리고 여기에 여진님만 번호가 없는데 제가 이메일 따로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선물은 8월 초쯤에 갈 거예요. 당첨 안 되신 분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다음 이벤트가 있을 것입니다. 언젠간.
그때 꼭 또 참여해주세요. 정말 눈 감고 막 순서 뒤죽박죽 해가지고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막 아래로 갔다가 막 진짜 별거 다 이렇게 하면서 정말 공정하게 랜덤으로 뽑았고요, 여러분. 기준일에 맞게 잘 뽑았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새벽 4시 20분이네요. 분명 1시 몇 분에 킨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제 씻고 자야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